안녕하세요. 괴산군에서 제공하고 있는 행복보금자리 주택 소개합니다. 칠성면에 위치한 행복 칠성 보금자리 임대주택은 작년 오월에서 칠월 입주자 모집을 했으며 현재는 입주 중에 있어요. 처음 행복보금자리 주택보다 외관과 인테리어, 평수가 많이 달라 최근에 설계된 행복보금자리 주택이 좋긴 좋네요. 입주 대상은 칠성면에 거주하려는 취업아동을 최소 한 명 이상 둔 세대와 괴산군에서 귀농 및 창업하려는 청년 세대예요. 임대의 보증금은 없으며 임대료는 연 백팔십만 원에 최초 삼 년 계약으로 막내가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거주할 수 있어요. 일 동과 이 동으로 나눠져 있으며 일 동 다섯 세대, 이 동 다섯 세대예요. 연풍 행복 보금자리와 같이 한 세대가 독립적으로 일 층, 이 층을 사용하면서 옆집과 측벽을 공유하는 타운하우스 형태의 주택이에요. 현관으로 들어가면 거실, 주방, 방 한 개, 욕실, 보일러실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 층에는 안방과 작은 방, 화장실, 욕실로 설계된 타운하우스 형태의 주택이에요. 기본으로 붙박이장, 신발장, 싱크대, 에어컨 제공하고 있어요. 현재 칠성중학교 부지는 노후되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부로 공사 진행된다고 해요. 칠성중학교와 칠성초등학교는 행정통합되어 있는 상태로 앞으로 신축학교가 기대되네요. 칠성중학교 공사 시작으로 중학교 친구들은 칠성초등학교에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칠성초등학교는 칠성행복보금자리 주택과는 오 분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칠성중학교 친구들은 칠성초등학교 운동장 옆에 임시 모듈러 교실에서 공부를 한다고 하네요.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신축 공사를 위해 기다리는 것도 좋겠지요. 행복보금자리 주택을 통하여 학생수 감소 위기에 작은 학교도 살리고 괴산군의 젊은 인구가 유입되어 마을에 활력이 되는 것 같아 좋네요.